자, 이런 그림이 있다고 칩시다. 어, 자, two frame으로 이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합시다. 하나 만들고 앞에 거 보이게. 자, 줄어서 그런 거지. 더 늘어나고, 네. 불이 커지고 전체적으로 어, 여기서 이렇게 갑시다. 지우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예, 이 번. 그 다음에 어? 가만있어 봐. 여기를 시작번호, 종료번호 삼 번, 프레임수 이 프레임, 마지막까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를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투디 카메라 폴더를 추가시킬게요. 자, 키프레임을 삽입하고요. 또 마지막에 키프레임 삽입하고, 에, 저 포즈를 오브젝트 해서 작게 만들어 줄게요. 음, 아주 타이트하게. 자, 이 상황에서 서서히 커지게. 등속인데 매끄러움으로 바꿔줄게요. 이게 지금 매끄러움으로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매끄러움으로 바뀌지가 않았네. 애니메이션 가지고 애니메이션 매끄러움 보간으로 변경해서 바꿔줘야 돼. 네, 닫아주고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예, 서서히 자, 그런데 이제 보통 처음에 한 팔 프레임 정도로 홀드를 줍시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이 두 셀을 갖다가 카메라에 넣어줘야 돼. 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예, 잘 들어갔네요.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 내보내기 GIF. 다운로드에다가 애니메이션 육 저장. 오케이. 출력이 끝났으면 가서 확인을 한번 해봐야지. 찾아가서.
예, 가지고 와 볼게요. 이제 사람하고 배경하고 다르게 얘가 움직이는 거예요. 얘를 밖으로 뺐죠. 배경을. 예, 배경을 밖으로 빼고 이 배경에 다시 카메라를 적용시켜 줄 거예요. 투디 카메라 폴더 적용시키고 여기에 키프레임을 추가하고요. 똑같은 위치에 마지막에 키프레임을 추가시켜 줍시다. 지금 처음에 같이 시작하는 부분을 좀 더 어, 넓게 잡아줘야 되겠어. 자, 이 정도 시점 같은, 네, 파일. 오케이. 자, 봅시다. 이렇게 두 개의 카메라의 그런 모습을 네, 볼 수가 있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